불편한가? 뭐 엉덩이까지 뭐 크게 안 들어도 돼요.
왼쪽이 좀 더 심해요.
그러니까 이분은 이쪽이 앞뒤로 다 불편하잖아요. 그러면 문제가 이쪽에 있을 확률이 높아요. 그러면 이쪽을 내가 움직임이 좋게 만들어주면 되잖아요. 그러면 이 골반이 피아이인지 에이에스인지를 내가 보는 거예요. 여기서. 그때 봤을 때 이분은 이쪽이 다리가 길잖아요. 이쪽은 짧고. 그러면 이쪽이 문제인 거예요. 그러면 아까 body rotation이 정말 이쪽이 높은가 한번 그게 맞나 볼게요. 엘 파이브에서. 아니 그냥 됐어요. 그냥 이렇게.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눌러볼게요. 음, 그런데 이쪽이 높네요. 높네요. 그것도 맞는 얘기잖아요. 그죠? 여긴 쑥 들어가잖아요. 여긴 안 들어가잖아요. 왜? 얘가 보상이 크니까 얘를 잡기 위해서 얘가 긴장을 많은 거예요. 원래는 이게 피아이면 거의 다 얘가 더 강하게 잡아 당겨요. 못 떨어지게.
네.
그래서 이분도 어떻게 치료해야 돼요? 뭐 치료해야 돼요?
천골.
Sacrum, 천골. 똑같아요. 지금 세 분이 다 똑같이 나온 거예요. 그러면 옆으로 누워보실게요.
그러게 저는 지금까지 천골을 한 번도 안 보고 맨날 피아이만 잡았네요.
그러니까 앞으로 잡을게요. 어, 앞으로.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허리에서 도도독 소리 나면 안 되는 거예요. 허리는 이게 회전에 약해요. 그래서 어깨 그냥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빼시고 여기서 여기 천골의 sacrum을 여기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 거를 <clears throat> 아, 이렇게 회전을 통해서 턱을 통해서 내리고 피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그냥 꽂으면 내가 완전히 몸을 붙여야 돼 이렇게. 그리고 이 손으로 완전히 밀어야 돼 이렇게 꼼짝 못하게. 그 다음에 이거로 하면 이렇게 요동이 생기니까 밀어서 꼼짝 못하게 하고 몸으로 치는 거예요. 이거 몸으로. 그러면 쭉 들어갔어요. 엎드려 볼게요.